영 점 영일 퍼센트. 이십삼 명이나 깼어? 아, 유명하니까 삼만 사천팔백 명이 왔다 갔는데 스물세 명밖에 못 깼어, 전세계에서. 내가 만약에 이걸 깨면 전세계 스물네 번째가 될 수가 있어. 아무튼 뭐 봐봤자 소용이 없겠다. 들어갑시다. 갑시다. 견학 출발합니다. 제작자까지 스물네 명. 아! <laughs> 뭐야? 극혐. 어떻게 하지? 아, 빨리 출발했어야 되는데. 어, 푸, 저기. 아! 빨리 출발해야 돼, 빨리. 바로 출발해야 돼. 아! <laughs> X는 다른 사람들이 죽은 자리예요. 저거를 튕기게 한 다음에 그걸 어떻게 밟어? 말이 안 되잖아. 점프할 때 밟아지나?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 밟고 잡고 튕긴 걸 다시 더, 던지고. 떨어지면 끝이네. 위로 던지라고. 아, 위에 아닌데? 이거 하나 넘어가기도 힘들다. 잠깐만. 아까 어떻게 됐었지? 맵이? 첫 구간만 잠깐 보자. 아, 뭐야, 어디 갔어? 이거 넘기면 매우 잘하시는 거라고요? 어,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, 벽치기. 스프링에 맞춘다는 생각으로. 나이스! 발전했다! 다른 거에 죽었어. 용암이 아니고 거북이한테 죽었거든. 저기서 바로 점프를 눌렀다면 어땠을까? 거북이 안 갖고 왔다. 거북이 안 갖고 왔어. 좀 더 빨리 던져야 되나? 약간 늦게 던지니까 스프링에 맞긴 하거든? 저거 대화 좀 없애달라고. 나 어떻게 없애는지 모르겠어. 저 이거 풀, 어, 어떻게 없애요 저거? 이거 어떻게 없애? 코멘트. 아, 이건가 보다. 오케이, 꺼져. 응?
오디오, course comment, 글로벌. 딱, 맞죠? 오케이. 야, 근데 저거 자꾸 튕긴 다음에 저 거북이는 어떻게 밟아? 그 다음 거북이는? 진심 이거 깨면 국내에서 마리오 장인 인정받는다고? 어... 재밌는 견학이었습니다. 네. 어... 저는 별로 장인, 마리오 장인은 원하지 않, 방송 장인은 괜찮은데, 뭐 마리오 뭐 하다가 지겨워지면 안 할 건데 뭐. 재밌었습니다. <laughs> 저걸 뭐하러 해, 저걸. 그지같이 만들어놔가지고, 씨.